창교주의브리스티움 제72차 주의학을 시작하겠습니다. 성부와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아멘. 오소서 성령님. 저희 마음을 성령으로 가득 채우시어 저희 안에 사랑의 불이 타오르게 하소서. 주님의 성령을 보내소서. 저희가 새로워지리다. 또한 우리와 함께 시기기도합시다 하느님 성령의 빛으로 저희 마음을 이끄시어 바르게 생각하고 언제나 성령의 위로를 받아 누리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주님 제 입술을 열으소서제 입이 주님을 찬미할 것입니다. 하느님 저를 도와소서, 주님 오소서 저를 도와소서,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성과가시와 성령이 아멘. 등록하신 천주성부, 천지의 장교들처럼 나이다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님 성령으로 인하여 동정마리아 게임 대전나시고오시어 빌라도 동자에서 권한을 받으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고 묻으셨으며 저승에 가시어 싸운 날에 죽이들 가운데서 부활하시고 하늘에 올라 전도하신 천주 성구 오른편에 앉으시며 그리로부터 선이 와주무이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믿나이다. 성령을 믿으며 그리스변 오병된 교회와 모든 성의 동공을 믿으며 죄의 용서와 육신의 부활을 믿으며 영원한 삶을 믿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소서 오늘 저희에게 용하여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욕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아멘 은총이 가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저희 죄를 위하여 빌소서 아멘 종이 가둑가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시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주보미가 되신 마리아님 기뻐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신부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저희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정화지 항상용이 아멘 오늘은 고통의 신비를 묵상하겠습니다. 고통의 신비 일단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피땀 흘리심을 묵상합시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희에게 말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주목하라니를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하에서 구하소서, 아멘. 은총이가 져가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주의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성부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를 위하여 면저소서. 아멘. 종이가 가신 마리아님, 기뻐소서. 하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주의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성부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주님을 위하여 빌주소서 아멘 주희이가어가신 마리아님 기뻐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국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주님을 위하여 빌주소서 아멘 주희이가어가신 마리아님 기뻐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죽임을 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조의가 두가신 마리아님 기뻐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마리아님 기뻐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를 위하여 불어주소서 아멘 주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조용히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류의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주의 눈을 위하여 그어주소서 아멘. 저희 와도가신 마리아님 기뻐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주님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주의 눈을 위하여 그어주소서 아멘. 저희 와도가신 마리아님 기뻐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주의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의 죄인을 향해 빌어주소서 아멘 영광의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저와 지이여왕상요이 아멘 고통의 신비이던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매마주심을 묵상합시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희에게 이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이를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하계서 구하소서 아멘 은천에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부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소서 아멘 은천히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소서 아멘 은천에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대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소서 아멘 천주의 가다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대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소서 아멘. 은총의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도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소서 아멘. 은총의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소서 아멘 은총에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소서 아멘 은총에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소서 아멘 은천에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소서 아멘 은천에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주님께서 함께 계신니 여인께 복되시며 대중의 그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소서. 아멘, 영광이 성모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고통의 신비 3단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가 시간 쓰심을 묵상합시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희에게 용하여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하에서 구하소서 아멘 좋은 가되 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연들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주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좋은 가되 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의 죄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존을 가되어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양인주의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를 위하여 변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를 위하여 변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주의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의 죽을 때, 저희 죄을 위하여 끊주소서 아멘, 종이와 드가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주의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저희죄인을위하여 주소서. 아멘. 주희가었하신 마리아님 기뻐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주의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저희가 들어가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저희가 들어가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주를 대 저의 죄를 대하여 들어주소서 아멘 종이가되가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을 위하여 피를 주소서 아멘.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저와 지지와 항상 영원히 아멘. 고통의 신비사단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 지심을 묵상합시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저이 주님 오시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 한이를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아멘 은총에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소서 아멘 은총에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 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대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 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소서 아멘 눈총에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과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소서 아멘 눈총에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소서 아멘 은정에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소서. 아멘. 은청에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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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득하신 문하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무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소서. 아멘. 은청에 응, 응, 가득하신 문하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대중의 아들 예수님과 함께 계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소서. 아멘, 은총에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대중의 아들 예수님과 함께 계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소서 아멘 온저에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소서 아멘 영광이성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고통의 신비 오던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심을 묵상합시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있소서 오늘 저희에게도 알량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성탄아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를 죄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대 혹 빠지지 않게 하시고 하늘에서 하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의 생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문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를 위하여 빌어소서 아멘 주의 가두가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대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성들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저희 죄를 위하여 빌어소서 아멘 주의 가두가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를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주의가 되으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의 죄를 위하여 빌어소서 아멘 주오 이가 되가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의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의 죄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저희가 두하신 마리아님 기뻐소서. 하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의 죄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저희가 두하신 마리아님 기뻐소서. 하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저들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를 위하여 빌러주소서 아멘. 저희가 들어가신 마리아님, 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변소서 아멘. 종옥이가되하신 마리아님 기뻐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주의 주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평범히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성과 진지저 항상 영원 아멘 모으시며 사랑이 넘친 어머니 우리의 생명 기쁨 희망이시여 당신으로 하와의그 자손들이 눈물을 흘리며 부르짖 나이다 슬픔의 골짜기에서 우리들의 보호자 성모님 불쌍한 저희를 인자로운 눈으로 굽어보소서 귀양사이 끝날 때 당신의 아들 우리 주 예수님 뵙게 하소서 돈으로 시고 자유로우시며 오안름다우신 동정 마리아님 천주의 성모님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시어 그리 도께서 약속하신 영원한 생명으로 빌어소서 기도합시다 하느님 위안님께서 삶과 죽음과 부활로 저희에게 영원한 구원을 마련해 주셨나이다 복대신 동정 마리아와 함께 이 신비를 묵상하며 묵주 기도를 받치오니 저희가 그아침을 따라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 아멘. 아멘 지옥기 그루하신 예수 성심이여 저희에게 자비를 부소서 태없이 깨끗하신 마리아 성심이여 저희 를위하여 빌어주소서 성 요셉 저를소 사도 성 요한 저희를 위하여 소서의 성도 믿고 마리아 저희를 위하여 소 성부와 성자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한 주간 안녕하십니까 예 수고하.